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모바일게임 순위도 꽤 큰 변화가 있는데요. 궁금해하실 것 같으니까 바로 20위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위는 스테이브 서바이벌이 차지했고요. 19위는 A3, 18위는 피파 온라인 4M, 17위는 R2M, 16위는 삼국지 전략판이 차지했습니다. 16위는 삼국지 전략판이 차지했습니다. 이번에 나온 전략 이제 게임인데요. 삼국지의 그런 고유의 특성을 좀 잘 살려서 나온 게임이에요. 그래서 호평이 꽤 많은데 그래서 16위죠. 나름 나쁘지 않은 순위인 것 같고 이대로 더 상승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15위는 피먼 포커, 14위는 뮤 아크엔젤, 13위는 리니투 레볼루션, 12위는 라이즈 오브 킹덤즈, 11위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차지했습니다. 11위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가 차지했습니다. 최근에 순위가 좀 많이 빠졌죠. 거기다 좀 안 좋은 쪽으로 이슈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업데이트로 인해서 순위가 좀 올라가긴 했는데 이슈 자체가 좀 좋지 않아요. 특히나 뭐 넥슨 전체적으로 지금 상황이 안 좋기 때문에 과연 이 순위를 유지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탑10이죠. 탑10 10위는 블솔 레볼루션이 차지했습니다. 10위는 블솔 레볼루션이 차지했습니다. 한동안 순위가 좀 빡빡 떨어졌는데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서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역시나 블솔 레볼루션도 여전히 죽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고 이 순위를 유지할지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9위는 바람의 나라연, 8위는 원신, 7위는 V4가 차지했습니다. 7위는 V4가 차지했습니다. 순위가 막 떨어지진 않지만 예전에 비해서는 높은 순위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업데이트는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고 그 업데이트로 인해서 두 단계 상승했는데 위에 게임들이 만만치는 않죠. 과연 위에 게임들을 꺾고 더 상승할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6위는 세븐나이츠 2, 5위는 쿠키런 킹덤, 4위는 기적의 검, 3위는 그랑사가, 2위는 리니지 2M, 대망의 1위는 이번 주도 어김없이 리니지 M이 차지했습니다. 이렇게 이번 주 모바일게임 순위 이야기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로 큰 변화는 있지만 상위권이 좀 고정이라 가지고 그 부분이 좀 아쉬운데 상위권에도 좀 변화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